안녕하십니까, 덕입니다.
안녕하세요, 몽입니다. 네, 어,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죠? 살이 너무 차오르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저희가 어, 저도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다리 차오르는 게 아니라 살이 차올라요?
<laughs> 아, 이번에 그 뭐지? 저희가 조금 많이 쉬고 이렇게 좀 다시 또 새롭게 이렇게 좀 오랜만에 돌아왔잖아요.
네, 제가 놓친 게 많죠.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구독자 수가 약간 주춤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혀 오르질 않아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말하지 않고.
네, 오늘 엄청난 아이돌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몽이와 덕이가 나왔습니다.
대박 그룹이죠. 두둔.
<laughs> 오늘 소개해드린 가수는 누구죠?
네. 네.
바로
아이즈원! 아이즈원, 아이즈원.
네.
아이즈원 누군지 아세요? 전 잘 모르거든요.
아, 알죠. 저는 옛날에 그 누구지? 프로듀스 백일부터 봤는데 이번에 백일 다음에 일, 이 다음에 이번에 유난히 사십팔 갑자기 딱 떴죠?
네. 네, produce 사십팔.
네. 이번에는 어 뭐지? La Vie en rose 아시죠?
네, 데뷔곡이죠 아마.
라라라 La Vie en rose 그 노래 아시죠?
네, 네.
네, 그 노래를 이어서 노래 제목이 뭐죠?
네, 오늘, 오늘 저희가 해드릴 곡은 아이즈원의 비올레타입니다.
야, 비올레타 살아있네요. 비올레타. 약간 약간 이탈리아어 같은데, 네, 한번 시작하시죠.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죠? 네.
네, 저 이어폰 낄게요.
여러분들이 너무 질타를 그 빨리빨리 하라는 질타를 많이 받아서 저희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music start.
스타트. 어, 어, 아이패드를 보니까 좀 느낌이 색다르네요.
아, 손이 손이 정말 예뻐요. 네, 이, 오, 이번에 저희 노트북이 없어져가지고 아이패드로 잠깐 바꿔서 대처를 했는데, 오, 예쁘.
누가 훔쳐갔습니다. 어, 많다.
아, 이런 말 많이 이런 말 많이 하면은 뭐라고 많이 하셔서 제가 이런 말 최대한 자중하려고 하는데 예쁘네요. 진짜 예쁜데요?
색감이 예쁘시다.
네, 이번 노래는 약간 그 왕자? 약간 왕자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뭐 모두가 조금 꿈을 실현하고 이런 세계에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노래라고 해요.
음, 제가 살짝 검색해 봤는데 그 이번 미니 앨범 이름이 Heart Eyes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 아이즈원의 진심을 조금 전달해 드린다라는 의미를 담았다고 하네요.
오, 덕이님!
공부 좀 하지 제가.
서칭 좀 하셨네요? <laughs> 아, 아주 좋아요. 이렇게 점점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몽이와 덕이입니다.
어? 금방, 금방 노래 벌써 이거 놓, 놓치셨네. 아.
아, 진짜요? 아, 이, 구독자분들에게 마, 너무 많은 정보를 드리려다 보니까 예쁘다. <laughs> 아, 근데 확실히 그 여러 친구들 중에서 이렇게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온 친구들이라 그런지 그 춤선이면 춤선, 그리고 약간 그 보컬이면 보컬 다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일 위가 아마 그 센터를 맡은 분이 장원영 님이시죠?
그 아, 그래요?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조금 이렇게 예의가 안 됐긴 한데 이번 친구들은 제가 잘 몰라요. 제가 요즘 너무 힘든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했어야죠.
아, 이 친구, 어, 근데 이 친구 진짜 예쁘다. 내 스타일이다.
저희같이 티비를 잘 안 보는 분들을 위해 저희가 리액션을 합니다.
<laughs> 방금 이 친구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여러분, 주관적입니다.
여자친구 있으세요?
<laughs> 어, 근데 이 친구 진짜 예쁘다. 내 스타일이야.
와유, 쳐버리시네.
야, 완전 그,
와, 어, 이거 현대무용.
어, 이 친구도 예쁜데?
다 예쁘신 거 아니에요, 너무? 그쵸? 이거 다 예쁜 친구들만 모아놓은 건가요? 프로듀스 백일이 예쁜데 춤도 잘 춰야 되고 노래도 잘 불러야 모으는 거죠.
아, 노래가 너무 신나요.
어, 이거 바뀌었네?
몸을 흔들게 되네요.
아, 이거예요, 이거.
뭐요?
아, 어, 덕현님 언제쯤 그 춤 벗어나실 거예요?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 어깨 흔드는 것 뿐이네요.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와, 근데
아, 저 원래 이런 말 진짜 자주 하려고 하는데 이 친구들 다 예쁜 친구들만 모아놔서 그런지 다 예쁘네요.
근데 색감이 되게 파스텔 톤이 요새 그 이천십구 년 트렌드색이죠. 눈두덩이 분들이 다 눈두덩이가 코랄색 화장을 많이 하셨어요.
<laughs> 눈두덩이라뇨. 아, 덕현님 눈두덩이라뇨.
아, 아, 여러분 눈두덩이가 아니라 그 눈 주변을 어, 어, 아이 주변이 좀 코랄색이시네요, 화장들이.
아이즈원이니까 아이, 아이, 아이. 예.
와, 고음. 비올레타라는 뜻이 뭘까요?
어, 나 이거 들어봤는데 옛날에? 비올레타 약간 마가레타, 막 비올레타 막 이런 거 아닌가요?
봐봐, 전체적인 색깔 파스텔이야.
저기요, 덕, 저기요, 덕님.
아, 예.
저 말하고 있는데 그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집중해야 돼. 이거 집중해야 돼.
아, 근데 진짜 다 빛이 나네요. 얼굴에서 빛이 나네요, 진짜. 아, 그리고 그 옛날에 비해서 요즘에는 막 이렇게 그룹의 멤버가 많은 그런 아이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한 명 한 명이 다 존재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 벌써 끝나버렸네.
와, 말하는 순간 끝나버렸다. 어, 아쉽다. 어, 나 이거 구독자님들한테 더 많은 정보를 드리고자 제가 솔직히 뮤직비디오 리뷰를 해야 되는데 말을 많이 하느라 예쁜 거 이외에는 볼 그게 없었어요.
저희가 음악성인 리뷰는, 음악성 리뷰는 잘 못해드려도 뭐 조금이라도 정보를.
왜요? 저는 음악 하면 전데요. <laughs> 아, 근데 이번에, 이번에 딱 노래를 듣다 보니까 딱 그 기억에 남는 거는 딱 이거 비올레타.
노답이시네.
약간 이게 또 저기요.
이런 거, 이런 거 했어. 왜 그래?
<laughs> 아,
불편하네.
네, 이렇게 그러면 저희는 아이즈원의 비올레타라는 노래를 듣고 이렇게 리액션을 한번 해봤는데 덕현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리액션을 한번 해봤는데 오랜만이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 그러니까 저희가 맨날 이렇게 여섯 시 정도에 발표를 하면은 여섯 시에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여섯 시 정도 되면은 막 수염이 막 이렇게 어, 기침 나오려고 그래.
바로 촬영을 하죠, 저희는. 음, 또 일하다 보니까 지치거든요, 저희가.
기침 나오려고 그래. 예, 예. 그냥 조명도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어요.
항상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촬영을 하니까 여러분들 <laughs> 좋아요와 뭐죠? 조대꽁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공유하기 꼭 눌러주세요.
아니죠, 구독하기가 좋죠. 구독하기.
아, 구독하기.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럼 조대꽁 구.
아.
예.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저희 끝내야 되나요?
네, 오늘 한번 좀 좋았어요.
느낌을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좋아.
저는 다 빛이 나더라고요, 얼굴에서.
Feel so good.
아, 얼굴에서 빛이 나더라고요. 어, 몇 번 반했어요. 진짜 몇 번 반했어. 너무 예쁜 애들만 다 모아놓은 것 같아요.
열두 번 반했겠네요.
이 친구들이 저랑 나이 차이가 몇, 몇이나 나죠?
그
띠동갑은 아니죠?
늙으셨으니까.
<laughs> 늙었다니요.
몸이는 늙었으니까.
얼굴은 아직 동안이랍니다.
몸, 몸이는 늙었으니까.
아무튼 그럼 이쯤에서 저희가 리액션을 마무리 짓고 다음에는 네, 약간 스포일러 해도 될까요?
네, 마무리를 하고. 네, 한번 해보세요. 저는 잘 모르거든요. 못 들었거든요.
한번 스포일러 해도 돼요?
네, 말해보세요. 누군데요?
한번 스포일러 해도 될까요? 아, 갑자기 그 대사가 안 떠올라.
해봐요, 빨리.
아, 빌보드라니.
누구요, 누구?
빌보드라니 아니에요.
<laughs> 빌보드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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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빌보드라니.
그, 그 전에 저희가 한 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아니, 그 전에 한 번 더 찾아뵈야죠.
<laughs> 아, 그 노래 한 번 더 있나요?
그 전에 한번 찾아뵈야죠.
아, 이 친구들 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빌보드라니 <laughs> 이 친구들을 내가 빨리 하고 싶어요.
음. 그 전에 한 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그때는 수염을 자르고 오겠습니다.
음.
네, 그 혹시 그 괜찮으시면 씨지로 이렇게 좀 가려주셔도 될까요?
아, 그 저희, 저희도 스킨로션도 찹찹해야 되고, 스킨로션도 찹찹해야 되고.
봐봐요, 지금 요즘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네, 찹찹. 알겠습니다.
그럼
그러면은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몽이와
덕이었습니다. 안녕.
아디오스.
빨리빨리 구독과 좋아요 빨리빨리.
<laughs> 거기에요?
몰라, 여긴가?
<laughs> 아, 진짜.